물을 팔아 돈을 벌고 있는 아메리칸 워터웍스, 투자를 하기에 괜찮은 기업일까요? 항공산업의 중심에 있는 보잉, 최근 근황은 어떨까요? 그래서 아메리칸 워터웍스와 보잉은 지금 매수를 하기에 적합한 타이밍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메리칸 워터웍스와 보잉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메리칸 워터웍스는 미국에서 가장 큰 상하수도 유틸리티 기업입니다. 매출로 봐도 사용 중인 고객수로 봐도 일 위인 기업이죠. 미국 군부대와도 장기 계약을 맺고 있다 합니다. 상하수도, 전기, 가스 배관 등의 시설에 대한 품질 보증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죠. 먼저 가장 기본적인 비즈니스 모델부터 살펴볼게요. 일단 아메리칸 워터웍스의 대부분의 매출은 상수도 운영을 통하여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수도는 매출의 굉장히 작은 부분을 차지하죠. 그래서 상수도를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이 상수도 파이프, 펌프, 정화시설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하는 제품인 물은 기업이 소유하지 않고 정부와 계약을 통하여 일정 기간 동안 사용을 할 수 있는 사용권을 받죠. 그럼 기업은 여기에서 물을 퍼서 정수를 하여 소비자에게 전달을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얼마나 저렴하게 물을 배송할 수 있는지, 또는 소비자에게 얼마나 비싸게 비용을 청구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소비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순이익이 달라지게 됩니다. 사용할 수 있는 물의 종류도 살펴보겠습니다. 아메리칸 워터웍스가 사용하는 육십칠 퍼센트의 물은 지상 수자원인 강, 호수, 저수지에서 끌어다 사용하고 있다 합니다. 이십육 퍼센트는 지하 수자원인 우물, 대수층에서 끌어온다 하죠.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다른 수자원 유틸리티 기업에게서 구매를 하여 소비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상 수자원들은 정수 처리 과정이 더 복잡하다고 하며 지하 수자원은 간단한 약품 처리만 하여 소비자에게 전달된다고 해요. 여기서 저는 소비자에게 지하 수자원의 물을 배송하는 총 비용이 더 저렴한지가 궁금하더라고요. 아메리칸 워터웍스는 크게 두 가지 사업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상하수도 사업은 현재 삼백사십만여 개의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마켓베이스드는 주거용 또는 상업용 지역에 품질 보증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군부대에 장기적으로 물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상하수도 고객들의 분포도 살펴볼게요. 오십육 퍼센트의 고객들은 주거지역 고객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십일 퍼센트는 상업지역인 카페, 식당 등과 같은 사업체들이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화재 진압용, 공업용, 농업용, 공공시설 등의 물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딱 봤을 때 다각화가 진짜 잘 되어 있는 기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객 종류부터 영업하는 지역까지 다각화가 되어 있거든요. 실제로 캘리포니아부터 펜실베니아 지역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한쪽 지역에서 자연재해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사용량이 줄어도 전체 매출에 영향이 크지 않다는 뜻이죠.
더불어 시설을 사용하여 돈을 버는 자산 베이스 사업체이기에 자연재해로 인하여 시설이 망가질 경우 돈을 벌지 못합니다. 이러한 점도 어느 정도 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이죠. 더불어 물을 공급하는 쪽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합니다. 특정 수자원이 오염이 되거나 여러가지 이유로 일시적으로 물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합니다. 이 부분 역시 다각화가 되어 있기에 매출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죠. 다만 계절성은 뚜렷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울수록 건조할수록 사람들이 물을 더 많이 사용하여 매출이 증가한다고 하죠. 실제로 분기별 매출 추이를 살펴보면 삼 분기에 매출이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아무래도 더운 날에 수영장이나 아웃도어 활동을 통하여 물을 더 많이 사용한다고 하죠. 텐케이를 읽다가 지구 온난화로 기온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물 사용량이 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면 수요 부분에서도 성장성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켓 베이스 사업은 매출의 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군부대에 물을 제공하는 경우 정부와 장기 계약을 맺는다고 합니다. 현재 오 점 사 billion 달러짜리 계약을 사십이 년간 제공하기로 되어 있죠. 품질 보증을 해주는 warranty 서비스는 현재 삼백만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다 합니다. 재무도 살펴보겠습니다. 신기하게도 매출이 매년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기준 삼 점 육 billion 달러를 벌었으며 전년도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성장한 수치라고 하죠. 유틸리티 섹터는 특성상 성장이 거의 없어야 정상입니다. 결국 수요가 증가해야 시장이 성장할 수 있는데 물을 사용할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아메리칸 워터웍스는 인수를 통하여 새로운 고객 확보를 하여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전기 유틸리티 기업인 넥스테라 역시 비슷한 전략을 취하고 있죠. 순이익은 육백이십일 밀리언 달러였으나 자산 비중이 높아서 감가상각비가 순이익만큼이나 발생하고 있습니다. 순수한 현금 반입으로 볼 때 영업 현금 흐름은 일 점 삼 billion 달러였다고 하죠. 부채 발행을 하여 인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만 일 billion 달러 정도를 차입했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나눠볼게요. 일단 저금리 환경에서 큰 수혜를 보고 있는 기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업 자체도 돈을 빌려서 꾸준한 성장을 하고 있으며 투자자 입장에서도 유틸리티 기업만큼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주는 투자처를 찾기 어렵기에 가격 역시 덩달아 오르는 모습을 보였죠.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삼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현재 위치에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은 채권보다 나으니까 매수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죠. 배당 투자처로서 괜찮으면서도 애매한 게 배당 수익률 자체가 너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금리 인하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오를 수 있었다 생각하여 금리가 계속 낮다면 지속적인 인수 전략을 취할 수 있기에 주가 자체는 더 오를 수 있겠네요. 다만 얼마나 몸을 더 키울 수 있는지 잘 조사 후 투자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기업은 보잉입니다. 보잉은 상업용 항공기를 만드는 기업으로 유명한 회사죠. 우주 방위산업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외에도 항공기 관련 서비스 및 금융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죠. 최근에 뉴스를 보다가 칠삼칠 맥스 기종이 다시 날고 있다 하여 보잉에 대하여 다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삼 분기 실적부터 살펴볼게요. 민항기 부분의 매출은 삼 점 육 billion 달러로 이천십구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감소한 수치였다고 하죠. 칠삼칠 기종이 사실 가장 많이 팔리는 라인인데 다시 배송이 시작됨에 따라 민항기 부분의 매출이 어떻게 되는지 잘 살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주 방위산업의 경우 육 점 팔 billion 달러로 전년도 대비 이 퍼센트 정도 감소한 수치라고 합니다. 글로벌 서비스 역시 전년도 대비 이십일 퍼센트 감소하여 삼 점 육구 billion 달러를 벌었다고 하죠. 비행기가 많이 못 날아다니니 부가 서비스에 대한 수요 역시 감소하였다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주 방위산업이 버티고 있기에 항공기를 직접 운영하는 항공사들 대비해서는 괜찮은 모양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항공시장에 대해서도 살짝 살펴볼게요. 국제 항공기 사용량의 경우 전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감축된 상태라고 하며 미국 국내의 경우 사십구 퍼센트 정도 감축되었다 합니다. 국내 시장의 경우 빠르게 복구가 되는 분위기지만 국제시장은 아직까지 얼어있는 상태입니다. 중국의 경우 국내선들은 이천십구 년도와 거의 비슷하게 운영이 되고 있다 하죠. 만약 국내선들에 대한 수요만 살아나고 국제선 수요는 위축된 상태로 유지가 된다면 크기가 큰 항공기들에 대한 수요 역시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잉은 현재 경영 효율화 작업을 하고 있다 합니다. 일단 인력의 십 퍼센트를 해고하며 대규모 구조조정을 했으며 추후에도 추가 조정이 있을 것을 언급했죠. 더불어 공장 라인 역시 효율화를 하여 비용을 개선하고 있다 합니다. 해고된 인력과 재택근무로 인하여 사무실 공간의 삼십 퍼센트는 필요 없게 되었다 하여 이 부분 역시 비용 개선이 도움이 될 것을 언급하고 있죠. 즉 정상시장 상황으로 돌아올 경우 마진율이 더 높아질 것 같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항공사들은 최근에 노후한 비행기들을 은퇴시키고 있다 합니다. 보잉은 이러한 현상을 보고 먼 미래 항공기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동일하기에 판매할 수 있는 항공기의 수가 증가할 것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교체로 인한 수요가 이천십구 년도에는 총 주문량의 사십사 퍼센트라고 예상을 했으나 지금은 사십팔 퍼센트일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적자가 나고 있는 기업이기에 언제쯤 흑자 전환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경영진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흑자 전환을 위하여 노력을 하겠으나 이천이십이 년도 흑자 전환을 예상하고 있다 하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나누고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항공산업이 미래에 어느 정도까지 성장을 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항공여행에 대한 추가 성장이 기대되지 않는 상태에서 과거 수준으로 복귀만을 생각하신다면 지금 가격에서는 투자하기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주가는 기본적으로 강력한 배당과 자사주 매입으로 만들어졌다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또 국내선에 대한 항공편 수요는 증가할 것 같기에 칠삼칠 맥스가 다시 뜬다는 이야기는 보잉 측에서 상당한 호재로 판단할 만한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아메리칸 워터웍스와 보잉의 미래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투자에 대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추후에 다뤄보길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커뮤니티 탭으로 신청해주세요. 오늘 전해드린 투자 이야기 재미있고 유익하게 들어보셨나요? 더 많은 투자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